자, 이탈리아에 원래 살던 사람들이 에트루리안이라는 사람들입니다. 에트루리안인들이 이 높은 언덕 위에 이렇게 집을 짓고 많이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언덕에 왜 살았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단은 전쟁할 때 유리합니다. 유리하고 그 다음에 이게 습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말라리아 같은 게 많았는데 언덕 위에 살면 그런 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었습니다. 에트루리아 사람들을 투시아 사람이라 불렀고, 투시아. 투시아가 이제 토스카나, 예, 토스카나 이렇게 부릅니다. 에트루리안데 오르비에토입니다. 그래서 그 에트루리안이 살던 동네에 누가 들어옵니까? 이제 그리스 사람들이 들어와요. 네, 이런 제 사진입니다. 네, 오랜만에 여행 가고 싶어가지고 봤더니 그 배를 좀 놓고 찍었어야 되는 건데, 아무튼 이탈리아도 <laughs> 그리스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리스인들이 남쪽 도시 시칠리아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탈리아의 건국 신화 이야기거든요. 여기가 이제 여러분 크레타 섬에 있는 그 제우스가 태어난 동굴입니다. 아, 제가 이거 간다고 버스 타고 한 두 시간 반 정도 정말 미친 듯한 꼬불꼬불한 길을 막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저도 모르고 이제 따라가서 봤는데, 와, 정말 여러분 이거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우스가 태어났다는 동굴이랍니다. 이거 이제 보고 왔는데 꼭 안 가셔도 됩니다. 체격, 체격 좋은 여자분인 줄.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좋은 거 아닌가요? 네. 약간 미국 관광객, 약간 몸매가 미국입니다. <laughs> 몸매가 약간 미국 패스트푸드입니다. 제우스, 이 그리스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요, 그 신화입니다. 이게 이탈리아를 이해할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신화거든요. 로마를 만들고 보니까 정체성이 필요하잖아요. 우리도 뭐 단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거나 막 마늘 먹고 인간이 되거나 뭔가 신화적인 게 필요한데, 이 신화적인 이야기가 이제 나오는 게 그리스거든요. 인간과 신의 결혼식이기 때문에 막 주목이 됐죠. 모든 신은 초대받지만 한 명의 신이 초대 못 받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불화의 여신. 불화를 일으킬까 봐 안 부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신이 왕따 당해서 열받아가지고 결혼식장을 쑥대밭으로 만든다고 갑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사과를 만들고 굴리고 가요. 그 사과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아니 신랑이 또 눈치가 좋으면 자기 신부 갖다 주면 될 건데 그걸 이제 놔둔 거예요. 놔뒀더니 이제 센 여신, 여자 세 명 나오죠. 센 여신이 이제 그 제우스의 와이프죠. 헤라. 그다음에 전쟁의 신 아테나, 그리고 이제 아프로디테, 그 비너스, 세 명의 신이 서로 자기일 거라고 싸우는 거예요. 싸워가지고 제우스가 이제 누구의 편도 들 수가 없어. 다 자기랑 엮인 사람들이잖아요. 야, 그냥 땅에 가면 목동이 있어. 목동 파리스. 얘는 아직 여자를 본 적이 없어. 이 파리스한테 가서 물어봐. 해서 이제 세계 최초의 미인대, 여러분 미인대. 네, 미스 그리스가 열린 거예요. 일 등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헤라가 나를 선택해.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권력을 너에게 주겠다. 얘기한 거예요. 어, 혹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저기 아테나가, 야, 그런 권력이 뭔 의미가 있냐. 나를 택한다면 내가 지혜의 신, 전쟁의 신이 전쟁에 이길 수 있는 지혜와 힘을 주겠다. 요구한 거예요. 남자분들 전쟁 좋아하잖아요. 전쟁 영웅이 되는 거예요. 혹했겠죠. 근데 세 번째 이제 되게 무서운 여자잖아요. 그 아프로디테 뭡니까 여러분? 뭐 뭘 말이 필요합니까? 날 봐 하고 이제 딱 보여준 거예요.
아름답지. 그러니까 남자분들 우리 뻔하지 않습니까? 뭐 우리 일 번은 뭐 국회의원, 이 번은 국방부 장관, 삼 번은 우리 수지랑 결혼하는 거. 우리 뭐 다 수지 아닙니까? 수지. 수지를 딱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딱 봤더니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 <laughs> 누구였습니까? 그 스파르타의 왕자 메넬라우스의 부인 헬레나였어요. 헬레나. 헬레나가 가장 이쁘니까 둘이 이제 사랑하게 해서 도망간 거예요. 터키 쪽으로 좀 트로이로 도망갔죠. 그래서 이제 이 어, 스파르타 왕자 멜레나우스가 그리스의 연합군을 딱 꾸려가지고 저 트로이의 그 헬레나를 찾으러 가는 거예요. 그 전쟁이 그 유명한 트로이 전쟁입니다. 네. 그래서 싸움 잘하는 브래드 피트를 모시고 가죠. 헬레나를 찾아오겠다 해서 시작한 전쟁이 트로이 전쟁인데, 그 트로이가 워낙 견고해서 그 넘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스 연합군들이. 그때 이제 뭘 만듭니까? 그때 이 사람들이 트로이 목마를 만들죠. 목마를 만들고 안에 이제 우리 브래드 피트, 예, 저기 아킬레우스가 숨어 있죠. 그렇게 이제 예, 트로이가 함락되는데, 그때 여러분 이 목마는 절대로 끌어들여서는 안 된다. 이 목마 때문에 우리 트로이가 망한다. 예언했던 사람이 라오콘이거든요. 라오콘. 근데 이 트로이 목마는 그리스 신들의 계략이었단 말이에요. 그 신들이 보니까 아, 저 새끼가 좀 뭔데 우리의 신들의 전략을 간파한단 말인가. 위험하다. 죽이자 해서요. 뱀을 범해가지고 죽이는 거예요. 이 작품이 바티칸 박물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헬레니즘 조각의 최고봉이거든요. 이거 보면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그 아버지가 느끼는 가장 극한의 고통이 뭡니까? 자기 자식이 죽는 거거든요. 그 눈앞에서요, 아버지 눈앞에서 그 자식 둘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 뱀이 이제 왼쪽, 왼쪽에 있는 아들을 벌써 물었고요. 오른쪽 아들은 아버지 살려주세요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라오콘이 딱 뛰어나와가지고 뱀을 내려치려는 순간 이미 뱀은 라오콘의 옆구리에 독니를 박아넣었죠. 독이 퍼지니까 몸은 경직되고 굳어가면서 표정 보세요. 사랑하는 아들이 죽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버지. 그게 완벽하게 담겨져 있죠. 그렇게 이제 예, 라오콘의 예언에도 불구하고 트로이는 멸망합니다. 그때 트로이에서 이제 도망 나온 사람이 아이네이아스. 이 되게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 아이네이아스가 도망 나와요. 도망 나와가지고 이야기가 되게 긴데 아무튼 이거는 그 다음에 따로 얘기해 드릴게요. 이 지중해를 떠돌다가 결국은 이제 어디에 들어오냐면요, 이 이탈리아 나폴리 옆에 쿠마이라는 동네를, 에, 이 동네를 이렇게 이제 방문합니다. 이 쿠마이 동네 가면요, 시빌라 무녀가 살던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네아스가 이 무녀를, 쿠마의 무녀를 만났는데, 이 무녀가 당신이 새로운 나라를 만들 건데 그 나라가 후대에 가장 강력한 국가가 될 거라는 그런 예언을 받아요. 예언을 받고 이 사람이 결국은 어찌어찌해서 로마로 옵니다. 로마로 와서 만든 국가가, 그의 후손들이 만든 국가가 알바롱가라는 국가입니다. 알바롱가. 알바롱가라는 국가가 잘 유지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누미토르와 아물리우스, 이 이름이 어려워요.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형제가 있었는데 그 형이 왕이고 뭐 동생이 이제 왕이 아니었겠죠. 뭐 근데 이 동생이 욕심이 있는 인간이에요. 예, 욕심이 있어가지고 형을 죽여버리고 왕권을 찬탈합니다. 형의 이제 딸, 자신의 조카죠. 조카 레아 실비아를요 무녀로 만들어버려요. 신녀로. 예, 신녀. 왜 신녀는 이제 결혼을 못 하거든요. 왜냐하면 형의 딸이 아들 낳으면 그게 또 왕위 계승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조카를 그게 이제 신녀로 만들어 버립니다. 근데 이 레아 실비아가 군신 마르스, 전쟁의 신과 이제 사랑을 나눠가지고 애를 낳는데 애가 쌍둥이. 어, 쌍둥이 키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강에 버립니다. 약간 이제 모세 이야기랑 짬뽕이에요. 이게 강에 버립니다. 그래서 이 쌍둥이를 버리는데 그 버린 강이 테베레 강. 그 쌍둥이가 이제 떠내려오는데 그 암늑대가 이제 이걸 발견해가지고 어우 저 불쌍한 것들. 그래서 암늑대가 젖을 먹여서 키웁니다. 그 암늑대 젖을 먹고 자란 애들이 로물루스 레무스예요. 늑대 젖이 좋나 봅니다. 애들이 막 되게 강하게 큰 거예요. 커서 보니까 이게 항상 이제 이런 드라마에서 나오는 게 뭡니까, 여러분? 예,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출생의 비밀. 저희 어머니 이제 한참 보시는 일일 드라마 밥이 되어라도 출생의 비밀이 있더라고요. 출생의 비밀 우리가 알고 봤더니 <laughs> 왕족이었어. 우리 엄마가 왕의 딸이었어. 그래서 이제 이 두 사람이 애들을 모아가지고 알바롱가를 쳐들어가서 쳐들어가서 그 나라를 무너뜨리고 새롭게 만든 국가가 로마입니다. 로마. 로물루스의 국가 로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 우리는 그냥 그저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원래는 트로이에서 넘어온 그런 뼈대 있는 혈통이 있는 집안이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아이네이아스의 그 선조격 되는 사람이 다르다노스라는 사람인데, 다르다노스가 원래 이탈리아 반도 출신이거든요. 이 사람이 그 터키 쪽으로 건너가서 만든 도시가 트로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식으로 이 신화를 만들어서 자신의 정체성을 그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렇게 로마가 만들어지고, 원래 로마는 왕정 국가였습니다. 왕정 국가였지만 왕 한 명이 또라이가 되니까 나라 전체가 또라이. 그래서 안 되겠다. 왕을 다 타르퀴니우스 왕을 몰아내고 로마는 공화국 국가가 됩니다. 이게 이제 공화정 국가가 되었는데 로마가 어때요? 너무 크잖아요. 로마는 여러분 지중해를 우리들의 바다, 마레 노스트룸, 지중해를 호수로 만들어 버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이 지중해가 자신의 호수가 되고 너무 크니까 공화정은 항상 집정관하고 원로원들이 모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여가지고 뭘 결정하는데 이미 전쟁 터졌는데 회의하고 표결하는 순간 전사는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강력한 리더가 필요하다. 공화정이 무너지고 이 시저라는 인물을 통해서 이제 로마가 제정의 시대, 한 명의 강력한 리더가 나오는 제정의 시대가 됩니다. 그래서 로마라는 제, 국가는 여러분 형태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로마를 보시고 뭐 길 이런 걸 얘기하시는데 그 로마의 가장 중요한 거는 소프트웨어거든요.
로마는 변화의 때에 변화를 했습니다. 왕정에서 공화정으로, 공화정에서 제정으로 항상 이렇게 유연하게 대처했는데 결국 로마는 그 대처, 이미 이민족과 게르만족들의 그런 대처가 없었기 때문에 결국 로마는 무너집니다. 훈족이죠, 훈족. 네, 훈족이 쳐들어오고 게르만족들이 이동하면서 결국 사백칠십육 년도에 서로마 제국은 무너지지만 이거는 서로마 제국만 무너진 거예요. 동로마 제국은 천 년을 더 갑니다. 이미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원래 수도가 로마였죠. 로마에서 지금의 이스탄불로 수도를 천도하거든요. 예, 천도하면서 서로마 제국의 그런 핵심 역량들은 이제 터키로 다 옮겨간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이제 어, 게르만족의 이동 때문에 결국은 로마는 무너지고요. 그 무너지고 나서 이제 이 지금 주황색 쪽 있죠. 주황색 쪽은 동로마 제국. 동로마 제국이 다시 이탈리아 반도를 차지하고요. 이렇게 파란색 쪽은 롱고바르디라고 돼 있죠. 롱고바르디 왕국을 만들었고요. 아래쪽은 이게 비잔틴 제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제국 무너지고 역사가 복잡해요. 근데 복잡하지 않습니다. 되게 쉬워요. 비잔틴 제국이 이렇게 다스리다가 이렇게 비잔틴 제국이 이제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고 이렇게 북쪽에 있는 게르만족들이 굉장히 힘이 세지니까 이 교황이 불안한 거예요. 교황이 불안했기 때문에 북쪽에 센 사람들, 더 센 사람이 이제 카를로스 대제라고 지금 프랑스, 저기 독일 쪽을 통일했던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에게 이제 황제관을 씌워줍니다. 황제관을 씌워주면서 이제 들어보셨죠. 신성 로마 제국이라는 에, 그런 국가가 공식적으로 출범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교황은 황제에게 관을 씌워주고 이 황제는 교황의 영토, 지금 이탈리아 중부 지방을 교황의 땅으로 인정을 하면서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서로 윈윈하는 결과를 냅니다. 근데 웃기는 게 이제 신성 로마 제국인데 신성하지도 않고요, 로마 같지도 않고요, 네, 제국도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이상한 나라가 <laughs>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이제 그 중세 시대 때 그리고 르네상스 시대 때 이탈리아 반도의 영토거든요. 아래쪽 나폴리 쪽은 이제 왕국이에요. 여기는 아직도. 여기는 스페인, 뭐 독일, 프랑스 이런 사람들이 그런 지배를 받으면서 네, 왕국이고요. 막 샤를 대제, 샤를 샤를마뉴 프랑스 말로 하고요. 네. 신성 로마 제국은 <laughs> 로마는 아닙니다. 아닌데 그 그냥 그렇게 불러요. 로마 제국처럼 그렇게. 예, 나폴리 왕국이 되게 컸죠. 예, 나폴리 왕국 컸는데 주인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노란색 보이죠? 노란색이 이제 이탈리아 중부가 교황령. 교황령이고 그 위에 있는 나라들은, 도시들은 전부 다 이제 도시국가예요. 시에나, 피렌체, 베니스 이런 식으로 다 도시국가의 형태로 발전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탈리아가 문화예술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도시국가들이 서로 경쟁하면서 그렇게 건물을 짓고 막 뭘 발전시켰기 때문에 일단 돈이 많았죠. 돈이 많았고 그리고 평화의 시대가 어느 정도 유지되었기 때문에 예술들이 발전할 수 있는 시기였습니다. 사실은 뭐 도시국가였지만 프랑스라든지 신성 로마 제국의 그런 이 군사적 영향력 아래 항상 있던 예, 그런 나라들이었고요. 베네치아만 거의 독자적으로 국방을 할 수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가 항상 시달려요. 나폴레옹한테 얻어맞고 북쪽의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한테 얻어맞고 얻어맞으니까 이탈리아에서 통일운동을 하자는 그런 이 여러 가지 열망이 나옵니다. 북쪽에서부터. 야, 우리가 로마 제국의 후예인데 언제까지나 이렇게 분단된 채로 프랑스, 뭐 오스트리아한테 얻어맞을 거냐. 그래서 통일운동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 통일운동이 일어날 때 제일 중요했던 게 뭉치자 우리가. 근데 생각해보세요. 로마 제국 이후로 천사백 년 동안 한 번도 통일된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하나의 이 정체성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때 이제 필요했던 정체성을 메꿀 수 있었던 게 로마 유적이에요. 야, 봐. 우리는 원래 하나야. 뭐 로마 제국의 후예야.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로마 제국 문화재들을 연구하고 발굴하는 여러 가지 운동들이 일어납니다. 이탈리아를 통일하는 가장 중요한 남자는 비토리오 엠마누엘레 이 세죠. 이 사람이 이제 이 토리노, 그 이탈리아에서 제일 뭐랄까요, 제일 살기 좋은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알프스 아래쪽에 있는 도시가 토리노인데요. 뭐 잘 살아요. 경제적으로도 좀 굉장히 부유하고 유벤투스라는 정말 잘하는 축구팀도 있고요. 그 도시가 이탈리아 사람들이 사는 북유럽 같은 인프라예요. 굉장히 매력적인 동네거든요. 그래서 토리노 출신의 이 사보이아 왕가가 이탈리아 북쪽을 이제 통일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제 통일할 때 이게 안타까웠던 게 원래 프로방스 있죠. 니스 쪽이 이탈리아 땅이었거든요. 근데 프랑스의 힘을 빌려서 오스트리아를 물리치기 위해서 이렇게 프랑스에게 그 땅을 떼주면서 통일을 에, 완성하기 시작합니다. 동계올림픽 했던 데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로 뭉치자라는 여러 가지 애국심을 이렇게 여러 가지 뭐 말로 떠든다고 해서 이게 생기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애국적인 오페라들이 등장합니다. 사실은 이탈리아 통일할 때 정말 중요했던 남자가 이 사람이거든요. 그 베르디입니다. 베르디. 베르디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이름 보시면 베르디인데 이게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Re d'Italia. 비토리오 에마누엘레는 아까 그 이탈리아를 통일했던 왕을 말하고요. Re가 이제 왕이란 뜻이거든요. 왕, 왕, 그다음 이탈리아. 그러니까 이게 베르디란 말이요. 하나씩 풀었으면요. 이렇게 이 사람들 일부러 대놓고 이탈리아 통일 이런 말 못하니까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왕, 우리의 왕이 되소서 이렇게 오스트리아의 눈치를 피해서 해하소서라 해하소서라 말하는 것처럼요. 이런 식으로 새로운 독립적인 왕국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때 물론 이제 이탈리아 내에서도 왕국으로 갈 것인지 공화국으로 갈 것인지 굉장히 갈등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오시면 여러분 꼭 알고 오시면 좋을 만한 음악입니다. 이게 이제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이거든요. 에, 되게 유명하죠. 예전에 그 유대인들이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포로로 끌려가면서 새로운 다시 유대 왕국을 부활하고 싶은 염원을 담아서 표현한 곡인데 이게 이제 오스트리아 눈치를 피해가지고 대놓고 독립하고 싶다 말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 포로로 끌려갔던 걸 빗대어서 이 이탈리아 이 새로운 국가를 재건하겠다는 그런 이 자긍심, 여러 가지 이 가슴에 불을 지피는 음악들이 이렇게 그 시대에 많이 작곡됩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이 사실은 애국가보다 더 좋아하는 음악이 바로 이 음악입니다. 네. 이탈리아 통일운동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사람이 주세페 가리발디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원래 니스 쪽 출신인데 그 남쪽으로 이제 붉은 셔츠단을 끌고 가서요, 이탈리아 남부를 다 통일하기 시작합니다. 남부를 통일해서 만나요. 아까 봤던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이 사람 만나가지고 이 사람 때문에 이탈리아가 통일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일평생 통일했던 남부 쪽 땅을요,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이 세에게, 왜냐하면 이게 싸우면 동족 상간의 비극이잖아요. 그래서 이 자신이 통일했던 땅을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이 세에게 그냥 다 줘버립니다. 줘버리고 자신은 이렇게 물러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탈리아가 이렇게 통일할 수 있었던 거죠. 그때 전쟁했으면 또 통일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말하면 이 사람의 통큰 결단과 그리고 양보를 통해서 결국 이탈리아는 통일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딜 가시든 여러분, 어딜 가시든 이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이 세의 조각과 주세페 가리발디의 조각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조각이 있으면요, 그 도시의 중심가입니다. 로마도 있죠. 밀라노도 있죠. 피렌체도 있죠. 베네치아도 있죠. 이 사람이 딱 있으면 아, 여기가 중심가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대인배 맞죠. 멋있죠. 이런 영웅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탈리아가 통일되고요. 에, 통일되었지만 좀 이게 안타까운 게 또 이제 정권을 잡았던 게 이제 무솔리니 이 형님이 정권을 잡으면서 이탈리아가 예, 세계 이 차 대전에서 박살이 납니다. 그 독일이 여러분 <laughs> 세계 이 차 대전에서 가장 했던 큰 실수가 이탈리아랑 손을 잡은 거예요. 이탈리아는 전쟁만 나가면 박살났거든요. 이긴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히틀러가 무솔리니를 보고 영감을 받았지만 <laughs> 그 이탈리아 군대가 정말 형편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한테 진 거 아세요? 이탈리아가 예전에 에티오피아랑 전쟁해 가지고 서구 열강 중에 처음으로 진 나라가 이탈리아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탈리아가 되게 아프리카 국가에게 희망을 준 나라예요. 우리도 서구랑 붙어서 이길 수 있다, 그런 나라거든요. 그렇게 이제 아무튼 이탈리아가 통일되고 무솔리니 그런 파시즘이죠. 파시즘 겪으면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결국은 이제 이탈리아가 세계 이 차 대전 그렇게 무너지고 나서 천구백사십육 년에 공화국을 출범합니다. 그 공화국을 출범하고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여러분 일본 다음으로 경제개발이 빨랐던 곳이 이탈리아거든요. 물론 라인강의 기적 많이 얘기하시지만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탈리아 공화국은 천구백사십육 년에 그렇게 재건된 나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탈리아 역사까지 오늘 좀 둘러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깊은 얘기는 아닌데요. 이탈리아 오시기 전에 좀 이탈리아가 이런 나라다, 이탈리아가 그냥 관광으로 먹고 사는 거지 같은 나라가 아니다, <laughs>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고요.